세상은 거대한 속임수야. 그것만이 불변의 진리지. 시작은 가볍게, 눈을 뜨면 안 돼. 나는 이 세상마저 속여 보이겠다. 날 속여보겠나, 친구. 하, 좀 더 극적인 연출이 좋겠는데. 함장, 오늘은 어떤 마술을 준비해왔을지 궁금하지 않나? 마술의 끝에는 언제나 박수와 환호성이 따르기 마련. Show is over. 돌아가. 카드 마술 보겠나? 앞면 뒷면 어느 쪽? 화려하게 가볼까? 당하기만 하진 않아. 너무 쉬운걸. 도움이 필요한가? 도와주지. 짜잔! 속았지? 예! 흑! 놀랐니? 죽느니 죽여버릴까! 좀 드라마틱하게 등장해볼 생각은 없나, 친구? 하, 미래를 점쳐볼까? 결과는? <laughs> 단 한 장의 운명을 담은 게 카드의 매력이지. 무대와 음악을 줘 최고의 마술을 선보이지. 자네도 한 번 죽어보면 생각이 바뀔 거야. 아니, 모든 게 바뀌겠지. 마술은 모든 것이 잘 짜여져 있을 때 빛을 발한다네. 상대를 속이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자기 자신마저 속이는 거다.